재벌집 막내아들에서 진양철의 하나뿐인 고명딸 역할을 120% 소화해내고 있는 배우 김신록은 1981년 3월 생으로 올해 만 41세이며 연극배우인 박경찬과 2016년 결혼했습니다. 2004년 데뷔 이후 연극 무대에서 주로 활동하던 배우인데요. 2020년 방법 이후로 매체와 무대를 병행하고 있으며 2021년 지옥에서 박정자 역을 잘 소화하여 드라마의 흥행과 더불어 대중적인 인지도가 높아졌습니다. 김신록 배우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지옥으로 엄청난 주목을 받은 이후로 우연치 않게 그녀의 학력이 밝혀지며 모두를 놀라게 했는데요. 그녀는 서울대학교 지리학 학사, 한양대 연극영화과 석사, 한예종 연극원 예술전묵사를 취득한 학력 종결자입니다. 그녀는 중학교 때 아버지가 보여준 연극 공연을 보면서 배우를 꿈꿨는데요. 아버지도 자녀가 태어나기 전엔 연극 배우로 활동했었고 그때 아버지가 남긴 연극이 아니라 인생을 배우라는 말은 그의 배우 생활의 금과옥조가 됐습니다. 서울대 재학 시절 사회부 연극반 동아리 활동을 하며 배우를 꿈꿨고 2004년 연극 서바이벌 캘린더로 데뷔했습니다. 이후 연극 무대에서 활동하던 그를 알아본 게 부산행 연상호 감독입니다. 그녀는 10여 년간 배우보단 연기 선생님으로 살았는데요. 서울대 지리학과를 졸업한 그녀는 한양대 한국예술종합학교에서 연기를 전공했습니다. 졸업 후 메소드 연기를 배우기 위해 미국, 유럽의 극단을 방문 유학까지 다녀왔고 그리고 그는 무대보단 강단에 주로 섰습니다. 교수에서 배우로 전업한 이유에 대한 질문에 그녀는 너무 오랫동안 학교라는 시스템 안에서 살아왔다는 생각을 떨칠 수가 없었어요. 간간이 공연을 하긴 했지만 어쨌든 강의로 버는 돈이 주 수입원이었죠. 2019년쯤 연기를 통해 수익을 100% 창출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라고 밝혔습니다. 서울대 출신인 그녀는 사회대 연극 동아리에서 꿈을 키우며 학업도 소홀히 하지 않았는데요. 꽤 많은 대기업 인턴십 과정을 거친 그녀는 매우 좋은 조건으로 정규직 제안을 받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좋은 조건의 제안에도 본인의 마음은 뜨뜻미지근했고 배우에 대한 마음만 커져 나는 일반 직장인보다 배우를 해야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 배우의 길을 본격적으로 걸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웹툰을 원작으로 한 넷플릭스 오리지널 지옥에서 어린 자녀들 앞에서 지옥행을 고지받는 박정자 역할을 연기했는데요. 지옥으로 가는 장명을 생중계하는 대가로 30억을 받을지 현실적인 고민을 하는 모습부터 자녀들만큼은 상처를 받지 않길 바라는 모성애까지 김신록은 다양한 스펙트럼을 넘나드는 연기로 엄청난 호평을 받았습니다. 지옥에서 함께 연기합을 맞춘 배우 김현주는 김신록 배우에 대해 이런 코멘트를 남겼는데요. 김신록 배우는 정말 힘있고 분석력이나 캐릭터에 임하는 자세가 정말 진지했어요. 그런 자세를 모조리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같은 배우로서 충격적이었고요. 앞으로 제가 해나가야 할 일들이 더 많구나. 더 많이 배우고 공부하고 노력해야겠다는 자아성찰을 하게 한 배우인 것 같아요. 앞으로 동료 배우로서도 기대되는 배우입니다라고 칭찬을 덧붙였다. 그리고 김신록 배우는 작품 지옥으로 백상예술대상, 청룡시리즈 어워즈 등에서 총 4개의 연기상을 휩쓸며 뒤늦게 라이징 스타로 대중들의 주목을 한몸에 받게 됩니다. 그녀는 쿠팡플레이 오리지널 어느 날에서 김수현을 이용해 부장검사가 되려는 이해타산적이고 외골수이며 세상을 자기중심적으로 해석하는 엘리트 기득권의 한계를 지닌 인물 안태희를 맡았는데요. 함께 출연 중인 배우 차승원은 이제 업계가 김신록을 가만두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최근 자동차 광고를 찍었는데요. 안전의 대명사로 불리는 스웨덴 명차 볼보의 S90의 메인 모델이 되며 김신록 배우의 인기를 연일 치솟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재벌집 막내 아들은 현재 중반을 넘어서며 클라이막스에 점점 치닫고 있는데요. 김신록 배우가 앞으로도 멋진 연기를 보여주길 기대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싫으셨다면 따끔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